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목사님하고 사모님 그리고 교회
반갑습니다.
예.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저는 김종현 목사이고요.
네.
저희 아내는 이경래 사모입니다. 예. 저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대신 교단에 속해 있고요. 그리고 저희 교회 이름은 남서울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역사가 43년 맞이하고 있고요. 그래서 성도들이 이제 그 오랜 신앙생활로 인하여서 이번 코로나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들이 꾸준히 자기의 자리를 지켜주어서 그러한 것들을 무난히 잘 이겨나갈 수 있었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 덕분에 저희들도 함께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년에 마이오케이 참석하셨잖아요.
예, 예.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 좀 해주실래요?
예. 작년에 날씨가 그 좋은 날씨는 아니었어요.
네.
좀 비가 오고 궂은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저하고 우리 아내하고 우리 가족들이 함께 그 걷기 운동을 했는데, 그 걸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나안 땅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리고성을 돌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런 마음이었어요. 이 서울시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전 백성들에게 증거되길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같이 걸었고요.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뿌듯했어요.
네. 우리 사모님도 혹시 한마디 해주세요.
예, 저는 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저희가 이 남쪽이라는 곳에서 자유로운 곳에서 태어나서 마음껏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살잖아요. 근데 저 북한에는 아직도 신앙의 자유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하루속히 주님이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루속히 통일이라는 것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걷는 이 발걸음이 38선을 넘어서 저 백두산까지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이 백두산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드높이며 걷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했고요. 그 마음이 더 왜 간절했냐면은 저희가 이제 덕천시에 5-4를 저희가 분양을 받았잖아요. 그걸 늘 마음에 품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북한을 향한 마음이 그렇게 간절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기도는 하지만.
그쵸.
그랬는데 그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분양을 받고 나니까 아, 이게 이제 하나님의 때가 다가오는구나.
구체적으로.
내가 품어야 되겠다. 통일만 되면 나는 바로 고 직진이다. 그런 마음으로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날 걷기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올해 이제 마이오케이를 하는데, 항상 이제 매해마다 이제 그 주제가 있는데 올해는 조손 가정을 위해서 이제 마이 걷기를 하는데 기대와 혹시 각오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예. 그 이제 우리가 NCMN을 통해서 그런 걷기 운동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 전역에 이렇게 이슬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이제 젖어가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걷기 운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 그런 운동을 통하면서 또 십시일반 마음이 모아져서 우리 주변에 가난한 자나 고아나 연약한 자들을 살필 수 있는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한다는 것이 오늘 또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가슴이 이렇게 뿌듯해요. 예.
그러면 이번에 그 많은 교회들이 이제 함께 하는 거잖아요. 사실 이게 뭐 전 세계 교회들이 이제 다 함께해서 뭐 한국에서도 걷고 그다음에 외국에서도 다 걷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좀 생각은 어떠신지 2013 이렇게 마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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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걷기 운동하는 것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그것이 얼마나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까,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모아지고 모아짐으로 인하여서 그 작은 물들이 모여지면 결국은 시냇물 이루고 강을 이루고 바닷물을 이루듯이 우리 NCMN을 통해서 그렇게 걷기 운동하는 것이 전 세계에 이렇게 스며들듯이 그 하나님의 때에 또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이렇게 이뤄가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저희가 참석한다는 것이 뭐 얼마나 큰 효과가 있겠느냐, 그런 것보다도 참여하는 것, 또 마음을 모아주는 것, 그것이 대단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사모님한테 한번 질문할게요. 우리 오케이 사역을 이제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걸 통해서 이게 개인적인 간증 아니면 교회적인 간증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오케이 사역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고 또 이웃을 위해서 반찬 나눔도 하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사역이 모든 교회가 다 했으면 좋겠어요. 자기 교회에서 사방 5km, 거기를 원래 취지가 5km 책임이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다녀보면은 이 OKNCMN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작은 교회 모임들하고 가서 얘기하다 보면 저는 항상 자랑 삼아 얘기해요. 저희는 NCMN에서 평안남도에 우리 통일만 되면 가서 우리가 개척할 곳이 있다. 여기에 굉장한 나는 자부심을 갖고 있다. 이 시대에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살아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모든 교회가 다 이 OK에 참석해서 하나가 되어서 앞으로 통일될 우리나라를 기대하며 나갔으면 좋겠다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멘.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 이제 그 마이 오케이의 그 항상 캐치프레이즈가 4가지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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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 동행, 변화, 기적이 있는데 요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시는 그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
음,
사랑, 변화, 사랑, 동행, 변화, 기적.
음, 음.
목사님부터.
저는 동행을 이렇게, 예, 예.
아, 동행. 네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사람이 홀로 태어나서 그리고 홀로 인생의 짐을 지고 그리고 홀로 인생을 마치는 거잖아요. 그런 인생들 가운데 그런 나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고 그리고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그 주님이 나와 평생 함께 한다는 것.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 함께 간다는 것. 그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와 닿았어요. 그래서 네 가지 중에 저는 동행을 택했어요.
네. 우리 사모님은 어떤 것?
저는 변화입니다.
변화. 와, 역시 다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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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 좀 달라야 돼요. 사모님, 목사님.
네.
네네.
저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지만 이 목회라는 사역에 뛰어들면서 제가 좀 자괴감도 많이 들었고 제가 정말 이 사역이 제대로 하는 사역인가 이런 굉장한 고민과 딜레마와 이런 게 빠져가지고 제가 제 마음껏 사역을 못하고 늘 눌려있는 생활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근데 어느 순간 저희가 지금 3시간 기도를 계속 밤마다 한다고 했잖아요.
아, 네.
그 3시간 기도를 통해서 다시 예전에 만났던 인격적인 하나님을 다시 제가 만났습니다. 그 첫사랑이 다시 회복되면서 제 인생에 변화가 왔어요. 아, 이게 바로 변화다. 그냥 살았으면 그냥 목사 사모로 목회자로서 그냥 무의미하게 살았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정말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우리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 뭘 원하시는지를 분명히 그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의 소원함을 제가 가슴에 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무의미했던 저의 삶 속에서 이제는 목표가 생기고 하나님을 향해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변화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저는 변화를 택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6가지를 <clears throat> 이 사행시와 이행시를 하려고 했습니다.
예, 어, 예, 예, 예,
아까 사랑, 동행, 변화, 기적 그리고 마이 오케, 이게 마이 오케이니까 마이 오케 사행시, 그리고 오케이 삼행시가 있는데 일단 목사님부터 하나 뽑으십시오.
예, 예, 음, 음, 예. <laughs> 그럴까요?
자, 목사님부터, 네, 목사님 뽑으시고 다시 볼게요.
아, 떨리는데요. <laughs>
자, 목사님은 기적. 자, 기적입니다.
기적.
기적 이행시를 한번 제가 운을 띄워드리면 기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 목사님이 얼마나 또 이 지혜가 충만한지 이걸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기,
기이한 일이 생겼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입니다.
네, 적.
적절한 때에 하나님께서 NCMN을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뤄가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와, 야, 야, 목사님 잘하신다.
<laughs>
그럼 이번에 사모님 한번 보셔야죠, 사모님. 아, 우리 하나 뽑으시죠. 하나 뽑으시죠. 자, 저에게 주십시오. 저에게 주십시오. 자, 목사님은 기적이었고요. 우리 사모님은 동행. 아, 동행. 우리 목사님이 가장 마음에 왔다는 동행. 자, 우리 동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동,
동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헤매고 있었습니다.
행.
행복한 삶을 위해 우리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저는 최고의 행복자입니다.
아! 역시 내공이 보통이 아닙니다. 아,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마이 오케이에 대해서 우리 한마디 좀 목사님이 한마디 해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 오케이 그리고 홍성건 우리 대표님 또 김미진 우리 대표님 생각지도 않은 때에 몰랐던 때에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요.
아멘.
그리고 이 NCMN을 통하여서 전 세계 그리고 온 우리 누리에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더 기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함께 걸어요 하면 같이 마이 오케이 파이팅 하시면 됩니다. 함께 걸어요.
마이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아. <laughs>